자, 안녕하십니까. 증권사 출신 트레이더 Choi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좀 볼 종목은요, 레인보우로보틱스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모두 다 아시겠지만 올해 초에 삼성전자 자회사로 편입이 된 기업인데, 지금 편입 이후에 주가가 오히려 굉장히 좀 지지부진했었습니다. 자, 올해 초까지만 해도 이 편입이 삼성전자라는 기업에 편입이 된다라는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크게 상승이 나온 이후에 그 이후에 별다른 내용들도 없었고 실적도 또한 없다 보니까, 왜냐면 적자다 보니까 주가가 하락이 계속해서 나오고 계속해서 좀 오랫동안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게다가 또 로봇 섹터 같은 경우는 올 육, 칠월 달부터 해서 굉장히 큰 상승세가 나왔는데, 그 상승세 대비했을 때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만큼은 진짜 좀 지지부진했었죠. 그러다가 지금 보시다시피 굉장히 좀 십이월 삼십일일 기-, 시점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크게 슈팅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이후에도 좀 잘 나가다가, 자, 오늘 하필 에이아이 버블론이 다시 한 번 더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 증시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 종목들의 하락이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래 그 여파로 인해서 이제 레인보우로보틱스 또한 팔 점 이구 퍼센트가량 강하게 좀 하방을 꼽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이제 외인들과 그리고 기관에서의 대량의 매도 물량들이 쏟아져 나왔다라는 부분들 좀 체크를 하실 수 있겠고, 이렇게 급등이 나올 때는 항상 이 연기금에서 대량의 수급들이 들어왔다라는 부분들 좀 한 번씩 체크하실 필요가 있겠고, 자, 어느 정도 이제 상승분이 좀 쏟아, 좀 이제 많이 쏟아져 나오면서 좀 많이 가라앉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면서 현재 얼마다? 사만, 사십오만 삼천오백 원 선을 계속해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저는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레인보우로보틱스 있잖아요. 조금 더 시계열을 길게 보실 필요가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 게, 자, 왜 그랬냐면요. 왜 이렇게 생각을 하냐면요. 지금 보시면요, 이 구간을 좀 보실 필요가 있겠어요. 자, 이 라인인데 지금 사월 달부터 해가지고 지금 구월 달까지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근데 있잖아요. 이 삼성전자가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지분을 확보를 하고 지분 확대를 하면서 자회사로 편입을 하면서 어느 정도 기대감이 있었던 건 맞아요. 근데 이 삼성전자가 이 자회사를 편입을 시키고 나서부터 또 다른 이제 큰 액션들이 없었기 때문에 그 시, 그 매물들이, 그 기대감이 실망 매물들로 좀 쏟아져 나오면서 굉장히 좀 적정 주가에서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여주면서 이제 물량 소화를 하고 다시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보여지고 있는데, 어, 지금 여기서 제가 왜 그러냐면요, 삼성전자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돼 가지고 청사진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이제 삼성전자의 자회사죠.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통해서 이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에 다시 한번 더 진출을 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보여지고 있고, 자, 지금 이 삼성전자와 현대차 그룹이 연합을 해서 그리고 플러스 이제 엔비디아까지 플러스로 연계를 해가지고 이 휴머노이드 관련돼 가지고 연합체가 다시 한번 더 형성이 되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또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이 휴머노이드 로, 아, 로봇 관련돼 가지고 의료용 기기 관련돼 가지고 정부에서 알앤디를 제이 기를 또 발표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 관련된 수혜 기대감까지 좀 더해지고 있다. 실제로 지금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요, 한 대학병원과 지금 의료용 로봇 개발에 힘을 쓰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책, 의료기기 로봇 관련된 정책 관련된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좀 커지고 있는 게 팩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일단은 에이아이 관련된 이제 버블론이 좀 어느 정도 잠잠해져야 될 것 같아요. 그 시점이 언제냐? 십일월 십일 날 티에스엠씨의 시월 매출 발표고요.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 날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 두 날이 터닝 포인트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뉴스 한번 빠르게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월 달에, 올 구월 달에 나온 뉴스입니다. 삼성전자 휴머노이드 로봇 삼백팔십조 원 매출 청사진, 이재용 반도체 이후에 미래 먹거리로 로봇을 선택을 했다라는 뉴스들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이제 기대 심리가 꽂혔죠. 그러면서 봐보시면 상승이 나오기 시작한 시점 언제죠? 이때입니다. 이때부터 해서 꾸준히 좀 상승이 야금야금 나오다가 빵 터졌죠. 그런 패턴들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다. 자, 일단 삼성전자에서 마음을 먹었다는 거예요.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자회사로 편입시켜 놓아서 액션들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아, 이거를 인수한 이유가 있었지라고 딱 깨고 나서 바로 이제 사업 관련돼 가지고 청사진을 발표를 하면서 기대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다음 뉴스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내용이긴 한데, 자, 보시면은 정부 구천사백억 원 투입을 해서 첨단 의료기기 알앤디 이 기에 착수를 한다라고 오늘 한 시에 나온 뉴스입니다. 에이아이 로봇 기반의 미래 의료기기 집중 육성, 그래서 여섯 건 세계 최고의 의료기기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다라는 뉴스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실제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레인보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요, 이미 대학병원과 같이 연계를 해서 이 로봇 의료기기를 지금 개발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이 정부의 이천사백억 원이 투입되는 첨단 의료기기 알앤디 사업에 굉장히 좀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 그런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하락이 나온 이유죠. 지금 에이아이 버블론 우려 속에 레인보우로보틱스 등 로봇주들 장중에 탈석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미 증시에서 에이아이 관련주들 고평가 논란 부각에 나스닥 같은 경우 이 퍼센트가량 하락이 나왔고요. 그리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사 퍼센트가량, 그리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삼 점 구육 퍼센트가량 크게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에이아이 관련주라고 하면은 탑으로 팔란티어 테크놀로지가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칠 점 구육 퍼센트가량 크게 하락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제 반도체 에이치비엠 로봇주들이 장중에 부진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다라는 뉴스를 보실 필요가 있겠는데, 자, 그래도 저는 이 뉴스를 좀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 삼성전자에서 본격적으로 이 휴머노이드 사업 관련돼 가지고 이제 진출을 하려고 하는 액션들이 나왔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금일 하락 같은 경우는요, 오히려 역으로 매수 타이밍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자, 안 그래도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에서도 굉장히 좀 많이 아쉬워하시더라고요. 아, 레인보우로보틱스, 아, 우리 무지개 로보 매수할 걸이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지금이 오히려 분할 매수 관점으로 좀 접근해 보실 만한 타이밍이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현재 주가도 좀 고점이다 라고 보시는 분들은요, 딱 이 라인 있죠. 사십삼만 원 선까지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 사십삼만 원 선이 강한 저항선 라인이기도 했지만 오늘 강한 지지선 라인이기도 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상에서는 좀 시간상 이제 딥하게 좀 못 다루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은데, 자, 여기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딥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요, 제가 이렇게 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망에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식정보망 같은 경우는 이제 요즘에 엔엑스티 많이 하시더라고요. 엔엑스티 하시기 전에 제가 오전 여덟 시에 열리는데 여덟 시에 장 열리기 전에 일단은 이제 시장의 흐름들, 그리고 전날 어떤 국, 국내 장에서 어떤 이슈가 있었고 어떤 섹터가 어떠, 어떤 이슈로 상승이 나왔는지, 그리고 미 증시 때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싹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그리고 장중에는 이제 진짜 좀 참고하실 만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좀 시간상 또는 이 내용이 너무 많다 보니까 방대하다 보니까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몰라가지고 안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런 내용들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종목 추천까지, 진짜 좋은 종목들은 제가 따로 종목 추천까지 해드리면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컨설팅을 해드린다고 하죠. 이제 뭐 어떤 종목을 어떤 매수가, 매수가 얼마에 잡으시고 그 다음에 손절가, 익절가 라인 한번 싹 다 잡아드리고 나서 어떤 모멘텀 때문에 매수 추천을 드린다라는 것까지 같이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지금 주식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여기 배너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예, 문자로 이제 종목명 이제 뭐 블루엠텍이면 블루엠텍, 뭐 노보노디스크면 뭐 노보노디스크 해가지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단톡방 참여는 모두 무료입니다. 그리고 구독자만 좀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이게 번호를 오픈을 하다 보니까 이제 진짜 물어보시는 분들이 뭘 물어보시냐면요, 요즘 좀 많이 늘어났어요. 진짜 제가 이제 주식 전문가다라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서 이제 자격증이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자, 이제 투자자산 운용사 합격증입니다. 제가 제구 회 투자자산 운용사 시험을 보고 나서 합격을 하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전문가다라는 부분도 같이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이렇게 지금 자격증을 갖고 있는 전문가와 같이 이 정보방 안에서 같이 이제 좀 도움 받으시면서 투자하셨으면 너무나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많은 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그리고 구독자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지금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자, 너무 받기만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어 이렇게 좀 자료를 좀 정리를 해봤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증권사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좀 딥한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런 정보들을 좀 넘지 않는 선에서만 딱 선지켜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 자료를 만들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어 딱 서른 분한테 엊그저께부터 좀 시작한 이벤트인데, 자, 선착순 이벤트예요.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자, 무료로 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열두 분 받아가셔가지고 지금 열여덟 분 남으셨다라는 부분 좀 같이 좀 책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 자료와 그리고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앞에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명 문자 보내주시면요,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고, 그리고 또 이 자료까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백 퍼센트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오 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오 년이 없네요. 자, 일단 삼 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삼십 대 후반이니까 이제 삼십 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일 대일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공일공 하고 이칠오칠에 그리고 구일팔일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브이아이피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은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공일공 이칠오칠 구일팔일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브이아이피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